네, 안녕하세요. 언더아머 트레이너 김건우입니다. 언더아머 트레이닝은 Move Better, Move Faster, Move Stronger, Move Longer 이렇게 총 4가지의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Move Longer입니다. 자, Move Longer는 지구력을 향상시켜 좀 더 퍼포먼스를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번 편에는 총 3가지의 동작들로 약 10분가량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편은 Move Longer의 첫 번째 동작인 푸시업입니다. 자, 푸시업을 하실 때 말 그대로 Move Longer니까 쉬는 타이밍에도 계속적으로 자세를 잡고 코어에 힘을 주고 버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5개를 하는 동안 여러분들이 푸쉬업 자세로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푸시업을 하는 동안 제가 코어에 힘을 주고 푸쉬업 자세로 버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수는 5, 4, 3, 2, 1 다시 1, 2, 3, 4, 5로 올라가는 개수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러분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저 4개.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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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두 번째 동작은 스쿼트입니다. 앞에 푸시업 동작과 마찬가지로 버티기 동작이 있어야 되므로 버티실 때는 앉아서, 그리고 발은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그리고 발바닥은 약간 사선이 될 수 있게끔 이 상태에서, 자, 내려가셔서 버티실 때는 팔을 앞쪽으로 버티실 때 이렇게 이 자세로 버텼다가 올라가서 앉아서. 자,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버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앞전의 푸시업과 같이 5개에서 하나로, 다음 하나에서 5개로 올라가는 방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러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여러분 하나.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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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crunch sit-up입니다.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손을 편안하게 이렇게 바닥에 위치합니다. 그 다음에 발 뒤꿈치가 손과의 반뼘 정도의 거리에 위치를 하시고 sit-up을 하실 땐 자, 손이 들리지 않고 바닥을 쓸면서 밑에 쪽 뒤꿈치 바닥을 칠 수 있도록 움직이시면 되고요. 자, 버티실 때는 마찬가지. 최대한 복근에 힘을 주고 이렇게 버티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똑같이 5번에서 한 번으로, 그리고 한 번에서 5번으로 올라가는 그런 방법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하나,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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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언더아머 트레이닝의 마지막 한 편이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저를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